누가 이거 7짜리 이런 거 파는 사람 없나? 좀 간단한 컬렉 이런 거 좀 들고 오지. 응? 3,000원? 깔끔하게 떠나 안 떠나 안 보입시다. 잘못했다. 빨리 삽해야지. 머리 아프다. 받고. 마염의 반지 1200원. 1강인데 안 뜨겠어요? <laughs> 놀고 있네, 씨. <laughs> 아, 우습다. 심판의 글러브. 아, 6강짜리 누가 안 파나? 이거 뜨면 복구한다. 딱 떴어. 한 방에. 이거 아닙니까? 타자 클래스. 바로 복구했지. <laughs> 자, 방어력 1 올라갑니다. 5짜리. 한 방에 오가자. 3, 2, 1. 돌아. 딱! 그렇지! 오늘 좀 되네. 깔끔하다. 깔끔하게 들어가야죠. 어질 1 올라갑니다. 좋았다. 86.96 거의 87%죠. 영웅무기 7에서 8 가는데 터졌는데, 야, 그 고급 안 주니까 열받대. 원래 그 7에서 8 갈 때 터지면 고급 460개인가 이렇게 주거든요. 450개인가. 두 번이나 그랬잖아. 요 앞에 그 영웅 두 개 나왔을 때. 갖고 떴어요. 가자. 좋아. 가자. 또 좋아. 느낌 좋은데? 어? 왜 이래? 그렇지.
윗줄은 쫙 붙고 아래쪽은 쫙 날아가는구나. 떴어. 오호. 갑자기 잘 뜬다. 그렇지. 무슨 일이고. 날라갔고, 날라갔고, 이거 또 줄줄이 날아가겠다. 꾸라지보이. 쭉쭉 날아간다. 마지막에 구멍 하나 떠라. 그래. 괜찮아. 나 빼들. 자, 요거 구한 가자. 이게 타이밍 아이가. 딱! 그렇지! 바로 연타로 10, 3, 2, 1 돌아라. 딱! 날아가 피고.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은 양입니다. 또 달리겠습니다. 오늘 파란색 오늘 강화 좀 잘 되는데. 그죠? 그냥 9까지 그냥 쭉 가야 되겠다. 귀찮다. 터질 때까지 해갖고. 버실이 깔끔하노. <coughs> 노 받고 노브레이크 막 바로바로 뛰어버려. 죽이네, 뭐. 나리가. 응? 날아가는 괜찮아. 나의 소중한 결정체. 좋았고. 8. 좋았고. 또 가나요? 딱! <laughs> 무슨 일이고? 지기네. 야, 이거 식각이다, 형님들. 어? 식각이야. 각 나왔다. 영비 가나요? 개이득인데? 왔고, 왔다. 왔어. 왔다! 아, 아깝네. 야, 오랜 자리 치던데 빨리 녹이고 가야 된다, 이거. 자리 쳐가야 된다. 뜰라면 빨리 뜨고, 날라면 빨리 나르고 해라. 빨리빨리 하자.
둘 중 하나는 안 뜨겠습니까? 뭐 안 떠도 결정체니까. 손해볼 게 없는 장사죠. 갑니다. 돌아라. 3, 2, 1. 딱! 결정체죠. 돌아라. 3, 2, 1. 딱! 소중한 결정체 감사합니다. 또 갑시다. <laughs> 재밌었어. 야, 이것도 귀찮다. 계속 바꾸려니까. 그냥 논스톱으로 쭉 가야 되겠다. 근데 마력석은 안 줄 때가 많더라고. 마력석은 이제 강화하는 마력 강화석이 비싸. 가자. 아까는 잘 뜬 편이고 이번엔 죽는 편이네. 쌍농합비네 이번에는. 그죠? 아까는 엄청 잘 주더만 이게 또 흐름이 있어 이게. 싹 녹아비네. 상관없어. 결정체만 주면 되니까.